자, 이번 시간에는 열추적자 파이로맨서 빌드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추적자 파이로맨서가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쫄들을 되게 잘 잡았었어요. 밸런스 패치 이전에 그 열추적자 파이로맨서는 거의 사기였거든요. 이번에 밸런스 패치 때 칼질을 좀 많이 당하면서 많이 약해졌고, 그 다음에 과열도 약해져서 열추적자 세트를 진짜 극한으로 맞췄을 때는 이제 보스도 잘 잡고 이제 쫄들은 엄청 잘 잡고 이런 식이었는데, 지금은 기존 세팅 들어오면 쫄들은 잘 잡는데 보스전에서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수정을 해봤습니다. 무기는 이렇게 쓰고 있고요. 그러니까 상태 능력이 지금 중요하거든요. 여기서는 상태 능력하고 마분하고 요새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머리에는 무기 아노말리, 대장사냥꾼, 사형선고 달아놨고요. 갑옷에는 화염덧, 잿빛 챔피언, 데토네이터는 의미 없어요. 왜냐면 저는 과열을 안 쓸 거기 때문에 과열을 안 씁니다. 화염덧하고 잿빛 챔피언 달려있고요. 그리고 다리에는 크기의 중요성과 빈번한 페이저, 불의 광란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기존에 쓰던 열추적자 세트에서는, 그러니까 열추적자 세팅에서는 아예 안 쓰던 것들이죠. 그러니까 페이저빔을 안 썼기 때문에 페이저빔 관련된 게 없었고, 불의 광란, 그러니까 열폭탄을 두 번 쓰는 거를 안 썼어요. 하지만 제가 지금 쓰는 세팅에서는 이 두 가지를 다 씁니다. 다음 라바리치 부적, 여기에는 이제 탄환 준비, 그리고 순수한 힘, 그리고 애쉬 사거리 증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사실 순수한 힘하고 애쉬 사거리 증가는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아요. 탄환 준비는 중요하고 저 두 개는 있으면 좋고 없어도 되는 그런 모드라고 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신발에는 아노말리 에코, 탄환불소식에 파죽지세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열추적자 세트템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기왕이면은 상태 능력이 달려있는 게 좋습니다. 템을 더 잘 맞춰가지고 좀 해보고 싶었는데 상태 능력이 지금 두 군데가 안 달려있죠. 그냥 맞춰보고 싶었는데 어렵더라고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달려있습니다. 다음 스킬은 열폭탄과 애쉬블래스트, 페이저빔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 제가 이제 좀 이따 클래스 트리에서도 좀 설명을 할 건데, 쿨 타임을 열폭탄하고 페이저빔의 쿨 타임을 최대한 5초에 맞추려고 한 거예요. 열폭탄 이거보다 쿨 타임 더 줄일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일부러 열폭탄 쿨 타임은 약간 늘리고 페이저빔 쿨 타임을 낮추는 형태로 간 겁니다. 그래서 5초에 맞추는 거예요. 왜 5초에 맞추느냐? 팍스트리 먼저 보고 가면, 팍스트리에 보면 이렇게 대류가 있죠. 이 대류가 쿨 다운이 3초고 2초에 쿨 다운이 감소를 하는 거라서 쿨 타임이 돌 때마다 스킬을 썼을 때 최대한 쿨 다운 3초에 맞춰서, 그러니까 대류가 최대한 자주 발동하게 하려고 그래서 5초에 맞춘 겁니다. 스킬 쿨 타임을. 그리고 보통은 폭발 스킬을 쓰기 때문에 이 폭발의 대가하고 이 트리거 시퀀스를 쓰겠지만, 저는 이 불탄 제물로 최대한 딜을 넣는 형태로 갈 겁니다. 팍스트리는 이렇게 찍어놨고요. 클래스 트리는 이렇게 찍어놨습니다. 좀 다르죠? 산불을 찍은 이유는 이제 전체 쿨 다운을 줄여가지고, 원래는 이게 찍혀 있었거든요. 폭발 스킬 쿨 다운 감소하는 거. 근데 얘를 빼고 이 산불을 집어넣은 걸로 보시면 됩니다. 클래스 트리는 보신 바와 같고요. 이거는 잠깐 화면을 멈춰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과열을 뺐기 때문에 비교적 필드에서 기존의 영광은 약간 버렸는데, 대신 보스전에서 할만한, 보스전에서 쓸만한 형태로 조정했다고 보시면 돼요. 필드에서의 광역기를 조금 줄이고 보스전에서의 딜량을 늘리는, 그리고 보스전 때 딜은 화상틱댐과 페이저빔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보시면 스킬 쿨타임이 거의 딱 맞물려서 떨어질 거예요. 이렇게 거의 계속 쓰죠. 스킬이 끊이지 않게끔. 그래서 쿨타임을 5초에 맞춘 겁니다. 이렇게 쓰려고. 그래서 애쉬 블래스트는 거의 쿨 돌 때마다 쓴다고 보면 돼요. 그래야 대류가 계속 발생을 하기 때문에. 광역기 괜찮죠? 광역기로서의 역할도 괜찮고, 보스는 엄청나게 잘 잡는 느낌은 아닐 수 있어도 나쁘지 않게 잡습니다. 다만 이 세팅의 문제점이라고 하면 뭐냐면, 이 열폭탄하고 페이저빔은 배치 중인 적한테 데미지가 안 들어갑니다. 안 써지죠? 페이저빔도 마찬가지거든요. 배치 중일 때 안 써져요. 그게 단점이에요. 사실 마분이랑 요새 안 띄우고 하고 있어요. 이런 필드에서는 굳이 마분 요새를 안 띄워도 되겠더라고요. 보스전 할 때 아니면. 쿨타임이 거의 계속 돌기 때문에 스킬 난사 위주로 해주시면 됩니다.
끝. 깔끔하죠? 아, 추가로 이 권총을 사용하는 이유가 뭐냐면 데바스테이터도 그런데 바닥으로 이렇게 주먹을 찍는 형태의 모션들은 보조무기를 썼을 때 동작이 더 짧습니다. 이런 느낌이라면 주무기를 썼을 때는 이렇게 돼요. 느낌이 다르죠? 그래서 권총 쓰고 있는 겁니다. 지진데바랑 비슷한 이유입니다, 이거는. 자, 이제 오크리엘인데 오크리엘 팁 각이 나왔었거든요.
Was that?
근데 세팅을 하면 할수록 점점 그 각에서 멀어져 버려가지고 이상해요.
All the stories she told me, they were about her.
분명히 나는 더 강하게 만든 것 같은데 오크리엘 잡을 때 보니까 그 전에는 막 스킵 될 것 같아가지고 요만큼 남았었거든요.
She was here for all of it. 1,000 years ago. My God.
진짜 실피?
These ancient...
그래서 이거 조금만 세팅하면 되겠다. 그래서 조금 세팅했는데 지금 보니까 피가 더 많이 남아요. 약간 뭔가 이상합니다. 오크리엘 스킵 관련해서는 나중에 제가 뭐 연구를 통해서 더 알아내면은 그때 따로 뭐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지금은 각이 안 보여요. 점점 그 스킵 각에서 멀어지더라고요. 자, 그럼 보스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전에서 주 딜은 화상과 페이저빔이기 때문에 중간중간 마분도 띄워주고 마분 요새도 띄워주고 스킬 돌 때마다 계속해서 쏴주면 점점 화상 템이 올라갑니다. 아야, 피해주고
Yeah, whatever. It's time to die. Even if you had to wait here 1,000 years for me.
아야, 아야, 풀어주세요. 클리어.
All this time you waited to fight for this.
이렇게 보스전도 나쁘지 않게 잡아요.
It's worth it.
보스전에 특화된 세팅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약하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뭐 아예 데미지가 너무 안 들어가고 이런 식은 아니라서 보스전에도 어느 정도 쓸만한, 그리고 필드에서는 웬만한 다른 세팅들보다 편하죠. 그러니까 완전 필드 특화되어 있는 열추적자에다가 과열, 열폭탄과 과열, 애쉬 과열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확실히 필드에서 더 느리고 불편한 건 맞는데, 하지만 보스전도 이 정도 잡고 필드에서도 뭐 그 정도 편하게 잘 잡는 그런 세팅입니다. 데미지를 보게 되면 전체 데미지거든요.
보면 페이저빔하고 화상이 제일 많은 데미지를 주죠. 이거 보스전만 따지면 페이저빔하고 화상하고 거의 비슷하고요. 거의 비슷하거나 화상이 더 높을 때도 있고 페이저빔이 더 높을 때도 있던데 아무튼 거의 비슷하고, 전체 필드로 보면은 이제 페이저빔이 좀 더 많이 나오는 형태고, 이거 불꽃덫은 필드에서 많이 나오고 필드까지 포함된 거라서 지금 데미지가 이 정도 나오는 건데, 실제로 보스전만 따지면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불꽃덫은. 자, 그래서 페이저빔과 같이 쓰는 열추적자 세트 빌드 여기까지 끝. 감사합니다.